네, 안녕하세요. 차박차박입니다. 오늘 영상은 제가 차량을 하나를 매입을 하려 왔는데, 여기 고객님이 주차하신 차고지 쪽에 캠핑카들이 떨어지게 서 있어 가지고 그냥 구경 삼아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각 브랜드별로 해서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. 아드리아, 요 차량을 보시게 되면은 오라이언도 있고요. 제가 갖고 싶어하는 차량 중에 한 대이기도 합니다. 그리고 여러 차량들이 있어요. 그냥 보기가 좋아서 한번 찍어보고 있습니다. 심심풀이 영상입니다. 여기 하비 모델도 있고요. 바인스버거도 있고요. 델타, 여러 카라반들이 지금 여기 주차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시흥 쪽이긴 한데, 여기 오니까 어마어마한 캠핑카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. 구독자분들도 구경하시라고 영상을 좀 찍고 있답니다. 오늘 날씨가 참 좋아요. 저도 이번 주말에는 비가 좀 안 와야 되는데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우중 캠핑을 한번 가볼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, 구독자님들도 며칠 안 남았네요. 주말이요. 재미난 계획 잡으셔가지고 주말 우중 캠핑 한번 해보셨으면 합니다. 오라이언 멋지네요. 차주분이 관리를 엄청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저 앞에 보이는 게 삼각김밥 트레일러입니다. 라구드에서 만드는 그런 모델이고요. 저게 이제 삼각형이 아래로 접혀졌다가 이제 이렇게 세팅을 할 때는 위로 펴서 이렇게 거주 공간을 만들어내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여기까지만 찍을게요. 차박차박이었습니다.